네, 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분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김제홍 충북 ESG 포럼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우리 대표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청주 출신이시고 청주고 졸업하시고 충북대 대학원에서 공학 박사하셨습니다. 강릉 영동대 교수를 하시면서 총장도 역임을 하셨고요. 충북 ESG 실천위원회 전 위원장도 하셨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뷰티 화장품연합회 고문 맡고 계시고요. 현재 청암 한봉수 의병장 기념사업회장을 맡아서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 대표님, 지난 1월에도 저희 태희라이브에 한번 나오지 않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 이후로 보니까 아주 소식이 많던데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시고 계십니까?
네, 지난 2월에 충북 ESG 포럼 발대식이 있었고요. 충북 ESG 포럼 봄기획 특강으로 김제홍의 찾아가는 ESG 특강 3회를 연속 시리즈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KBS 라디오, CBS 라디오 방송 등과 인터뷰를 하였고요. 그리고 5월 13일 개소식을 성황리에 무사히 잘 마치고 충북 도민대상 ESG의 이해 확산 활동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 김제홍 대표님께서 ESG 전문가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아주 유행하는 이제 용어이기도 합니다만 아마 산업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관심을 기울여 하는 그런 겁니다. 거기에서 이제 찾아가는 김제홍의 찾아가는 특강 하시는 거예요?
예, 김제홍의 찾아가는 ESG 특강입니다.
네, ESG 특강.
예, 예.
어디 주로 저 청원구 쪽에서 하십니까?
예, 청원구에서 주로 많이 하였고요. 그 다음에 또 찾아주시면 또, 원하는 데 가서 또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LH공사에서 또 특강 요청을 해서, 또 특강을 회사에 직접 방문해서 찾아가서 특강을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ESG 전문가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많은데 한번 같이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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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지난 13일에 충북 ESG 포럼을 개소를 하셨어요.
예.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을 텐데 지금 사무실이 그럼 있습니까?
예.
어디 있습니까?
네, 율량동 쉐보레 자동차 건물 3층에 5월 13일 날 사무실을 마련해서 이제 개소식을 하였고요.
생각보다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또 격려도 해주시고 성황리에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개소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음. 그러면 거기 그 사무실이 그 민주당 충북도당 가는 거기 맞은편 쪽이에요?
네, 맞습니다.
맞은편 쪽에, 아, 네네.
<laughs> 예,
그쪽에 청원구에 그 사무실 만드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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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그 이제 ESG가 화두이기는 한데 사실은 이 약자이고 하다 보니 모르는 분도 사실 적지 않아요.
예, 예, 예.
그래서 ESG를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사실 그 많은 분들이 ESG를 좀 이렇게 어려워하고 있는데요. 사실 ESG란 기업의 비재무적 요소인 환경의 E, 그다음에 사회의 S,
E, 사회의 S, 예.
그다음에 지배구조를 뜻하는 거버넌스의 G, 요 영문자 이니셜을 따서 ESG 경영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ESG 경영을 우리말로 순화해서 표현하면은 환경, 사회, 투명 경영이다라고 말씀을
네. 환경, 사회, 투명 경영.
투명 경영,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환경, 사회, 투명 경영을 기업체도 하고, 뭐 기업체뿐만 아니고 모두.
음, 음, 예. 뭐 정부나 뭐 기관, 사회단체, 하다못해 이제 가정까지도 ESG 경영을 실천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런 차원에서 우리 그 도민 대상으로 ESG의 이해 및 그 확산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저기 대표님께서 그 ESG 강연을 많이 하시는데 그 ESG 중에도 그 대표님이 강조하시는 내용은 주로 어떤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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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제 생활 ESG입니다.
생활 ESG.
ESG. 물론 기업도 ESG를 실천해야 되지만 생활 속에서 모든 국민이 ESG를 실천해야지 우리가 2050년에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있다.
예. 음. 음.
이렇게 저는 보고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중에 그 주제가 좀 있던데요.
예.
그 중에 한 눈길을 끄는 게 4차 산업혁명과 ESG입니다.
예.
그래서 4차 산업혁명과 ESG가 연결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그 핵심은 뭐죠?
<laughs> 예, 예. 예, 원래 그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은 2016년 세계 경제 포럼인 그 다보스 포럼에서 이제 처음 사용되었고요.
네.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은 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산업시대를 대표하는 그 말로 초연결성, 초지능성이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음. 네. 음. 예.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의 대표적 기술인 뭐 인공지능이나 그다음에 사물 인터넷 기술, 이러한 그 핵심 기술들이 다양한 형태로 융복합되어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매우 급속도로 혁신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러나 이제 이러한 기술들이 그 사람 대신 인공지능의 작업 대체로 인한 일자리 감소, 그 다음에 인간과 로봇의 공존 문제, 그 다음에 개인정보 및 사생활 보호 문제, 그리고 유전자 조작에 따른 생명 윤리 문제 등 해결해야 될 그런 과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ESG의 실천이 더욱 중요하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산업혁명이 계속될수록 4차까지 올수록 오히려 인간 존립이나 이런 것에 대한 위협이 있으니 더더욱 환경 또 사회 투명 경영을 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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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런 뜻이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닌 것 같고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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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이, 예, 예,
요새 그 식당에 가면 띵동띵동 하고 다니는 뭐지, 서빙하는 로봇. 그냥 뭐 그건 아직은 생긴 건 로봇 같진 않고 인간 같진 않았는데 또 고속도로 휴게소 가니까 커피를 제조하는 로봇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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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그런 거 보니까 점차 생활에 그 로봇이나 이런 것들이 가까이 있어요.
예, 예, 예,
만약에 로봇이 정말 사람하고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많은 일을 대체한다면 인간은 또 뭘 해야 될 것인지.
네, 예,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문제점들이 이제 발생하게 돼 있죠.
음.
그래서 그럴수록 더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인본주의, 인간성에 중점을 두고 ESG 경영을 더욱 우리가 실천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간략하게 뭐 30초도 좋고요.
예,
한 1분도 좋고 우리 저 대표님께서 평소에 특강하시는 내용 중에서 아주 중요한 거를 우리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한번 소개도 좋고 한번 강의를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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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사실 그 저 현재 세대, 즉 우리를 말하는 거죠. 이제 화석 에너지 그 사용으로 인한 그 환경 오염, 또 이런 과정에서 그 배출되는 온실가스 문제, 이런 것들이 지구 온난화를 시키고 있고요.
음,
또 이로 인한 뭐 기후 변화, 기후 위기 등 이러한 어떤 환경적 책임을 우리가 이제 느낄 수밖에 없고요. 또 우리 사회의 그 팽배해 있는 불평등, 불공정 등 사회 문제에 대한 기업이나 정부, 기관, 각종 사회단체의 사회적 책임, 그리고 건전하고 투명한 이사회나 지배구조 구성을 통한 투명 경영 책임, 미래 세대의 권리 보장, 지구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책임 등을 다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ESG의 실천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러한 ESG 경영을 실천해야지 우리가 미래 세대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보장할 수 있다.
음,
이게 ESG 경영의 어떤 핵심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그 저희 같은 조그만 회사도 그렇고 ESG 이런 거 사회적 책임 경영 이런 얘기 예전부터 있었는데 이거 다 대기업이나 뭐 수출하는 기업이나 해당되는 얘기지 우리 같은 조그만 <laughs> 기업이라든지 이런 데 생활에서 이게 과연 필요할 거냐, 또 하고 싶어도 이거 할 수 있는 여력이 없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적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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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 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그래서 사실 ESG 그 경영 실천을 기업에 전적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맡기는 것은 좀 여러 가지 현실적으로는 좀 많은 문제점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정부 차원에서 기업들이 ESG 경영을 실천할 수 있도록 뭐 여러 가지 그 지원책도 동반되면서 ESG 경영을 실천하도록 그렇게 정책적인 유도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워라밸처럼 이렇게 뭐 일생활 균형 정책처럼 ESG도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이게 확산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는 말씀인 거죠.
예, 예, 예. 뭐 당근과 채찍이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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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건 아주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뭐 ESG 하고 싶은데 들어보면 좋은 거 많은데 그런 거 하려고 하면 현실적으로 녹록지 않은 기업이라든지 기관도 많을 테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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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잘 알겠습니다. 그 ESG는 언제부터 관심을 갖고 계셨어요?
사실 이제 제가 이제 그 대학에서 이제 전기전자 분야 이제 강의를 하고 있었고요.
예. 네.
사실은 이제 지금부터 한 30년 전쯤이죠.
예.
그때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화석에너지 사용으로 인한 환경 오염이 이제 거의 뭐 중심이었습니다.
음. 아, 네, 네.
근데 그 이후로 이제 어떤 그 환경 오염보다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기후변화에 이제 그 관심이 더 집중되기 시작하면서 ESG 경영이 이제 2016년이죠.
음.
그때부터 이제 유엔에서 서서히 이제 대두되기 시작했고요.
아, 네.
또 제가 이제 대학에서 이제 총장 임기를 마칠 무렵인 2020년 그 하반기에 처음으로 이제 ESG 경영에 대한 어떤 개념을 이제 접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어.
총장 활동을 하면서 이제 접하고, 이게 앞으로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되고 가야 될 방향이다라는 그런 느낌을 이제 직감하고, 2021년 총장 임기를 마치고, 그러니까 2021년 5월이죠.
음. 음. 네. 네.
청주에서 이제 처음으로 충북 ESG 포럼을 만들어서 우리 그 청주 시민들, 우리 충북 도민들 대상으로 ESG 경영에 대한 어떤 그 개념들을 이해시키고 확산시키기 위해서 그 활동을 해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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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도 충북에서 ESG 관련돼서 전문가도 아까 몇 명 없다고 했지만 지금은 이제 조금씩 더 생기지만 최초의 초창기에 이에 관련해서 말씀하신 분이 거의 없었는데 우리 대표님이 거의 진짜 최초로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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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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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더 많은 역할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주로 이제 그 특강을 하는 곳이 이제 청원구 위주로 하시는 거죠? 뭐 딴 데도 LH도 아까 했다고 했고, 좀 더 많은 곳에서 강연도 많이 하시고 인터뷰도 하신다니까 좀 폭넓은 활동을 많이 하실 거로 기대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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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번에 저희랑 이제 인터뷰할 때 그때 이제 화두 중에 하나가 내년에 총선이 열리는데 <laughs> 그때는 이제 대표시기 전에 이제 총장, 전 총장님으로서 총선에 나가실 생각이 있으시냐고 여쭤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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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예.
그럴 생각이 있으셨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그래서 지금도 역시 이제 뭐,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네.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그 전기전자 분야 이제 그 전공자로서 과학기술에 대한 그 전문성을 제가 가지고 있고요.
네.
또 요즘 세계적 흐름이고 대세인 그 ESG 경영에 대한 전문가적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이제 대학에서처럼 이제 정치도 잘 할 수 있다는 그런 그 확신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청원구 그의 어떤 그 발전을 위해서 제 모든 역량을 발휘해 보겠다라는 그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니까 이제 저번보다는 좀 더 차분해지신 것 같고, 뭐라고 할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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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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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laughs> 세파에 좀 <laughs> 많은 분들을 많이 만나시는 것 같은데 요즘 일정이 어때요? 주민들 많이 만나시죠?
예, 이제 저 주민들을 이제 많이 이제 만나고 있는데요. 이제 아직까지는 충북 ESG 포럼이란 요 조직의 어떤 그 발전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고요. 우리 그 도민들 대상으로 이제 ESG의 이해 확산 쪽에 이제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이제 앞으로는 이러한 ESG 그 확산 전파 운동도 이렇게 병행하면서 이제 주민들의 접촉을 이제 더욱 이제 확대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제 특강을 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뭐 질의응답도 있고 또 주민들 행사 같은 데 만나 보면 이런저런 말씀도 많이 하시고 뭐 요새 또 정치도 좀 시끄럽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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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코인 하는 사람도 있고 뭐 <laughs> 코인, 그 대표님 코인 하세요?
예, 많이 혼탁하죠. <laughs> 예, 예, 예. 음. 저는 그런 거 전혀 관심도 없고 해본 적도 없습니다.
저는
예, 예,
그러니까요. 대부분은 그런 거 안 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내년 총선에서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그 지역구로 뭐 국한하거나 뭐 전국적으로 봤을 때 총선에서는 어떤 게 좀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까?
예, 예, 예.
특히 이제 우리 그 청구 같은 경우는 이제 오창이 이제 첨단 과학산업 어떤
네. 네. 그 방사광 가속기도 들어오고, 네, 네.
그런 그 근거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청구의 그 특성에 그 맞는 과학기술 분야 그 전문성을 제가 좀 갖추고 있고요.
음. 음. 네.
또 요즘 어떤 아까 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세계적 흐름이고 대세인 ESG 경영에 대한 나름대로 전문가적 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그 청구의 그 발전에서 좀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런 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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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요즘을 갖다 우리가 이제 대전환의 시대라고 하거든요.
음.
이 정치도 대전환이 필요하다. 그래서 새로운 정치, 새로운 인물이 결국 새로운 정치를 이끌어갈 수 있다.
네. 음.
또 어떤 정치 문화를 바꿀 수 있고 또 그런 측면에서 그 나름대로 제가 좀 다른 그 어떤 그 후보들에 비해서 좀 우리 청구에 적합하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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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모든 역량을 좀 쏟아부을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런데 알겠습니다.
예.
참 요새 그 내수에 그 구제역 많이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농가?
지금 상당히 이제 심각하죠. 그래서 지금 그 내수가 아니죠.
음.
북이 지역이죠.
북이.
북이 지역에서 이제 최초로 발생을 해서 아마 주변 인근 지역으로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 청주시에서 이제 발빠르게 여러 가지 그 대책을 내놓고 지금 상황을 그 정리해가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요. 그러니까 뭐 걱정은 되는데 또 근처에 가면 혹시 또 오염을 확산시킬 것 같아서 안 가는 게 좋은 거예요.
예, 예, 네, 예, 예, 예.
그죠?
예, 사실 그렇죠.
그리고 그거 잘 전화로 격려하시고, 그것도 그쪽 북이 쪽, 그쪽 한우 농가분들 상당히 아주 좀 걱정이 많으실 텐데 피해 회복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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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벌써 한우가 1,500마리인가가 매몰됐잖아요.
예, 참 안타까운 일이죠.
아이고, 이게 좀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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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운 내시기 바라고 그 지역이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그리고 ESG를 이제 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 하는 기업인들, 이런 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주 시민, 청구 주민 여러분, 가정의 달을 맞아 모든 가정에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민생 경제는 심각한 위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국민은 정치의 신물을 느끼고 있습니다. 현 정부와 정치권은 제대로 대처하고 있는지 상당히 의심스럽기만 합니다. 현재 우리가 처한 민생 경제 위기, 환경 기후 위기, 청년 실업 문제, 그리고 노인 복지 문제, 사회적 불평등 심화 등 이러한 위기 등을 해결하고 혁신하고 개혁할 수 있는 참신한 정치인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정치교체, 세대 교체로 미래 세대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인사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지난 1월부터 상당히 자연스러우시고 인터뷰도 잘하시고, 네, 네, 아직 카메라 울렁증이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누가 특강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주민들을 많이 만나 보다 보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적극적으로 바뀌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많이 만나다 보니까 힘드신 것 같은데 파이팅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기운을 좀 불러 넣어드릴까요?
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좀 이따가 어디로 가세요?
예.
또 오늘 내일 또 바쁘시죠?
네, 일단 저 율량동 사무실 틀려서 또 이제 그 지역 그 주민들하고 또 어떤 그 미팅이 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역 주민들의 여러 가지 그 현안들을 청취할 예정이고요.
네.
지금 또 그런 다음에 그 또 내수 북이 쪽에 지금 여러 가지 그 구제역이 문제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지역에 잠시 이제 방문을 해서 지역 주민들하고 또 어떤 간담회를 가지면서 또 의료의 시간을 가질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어떻게 정치 하실 만해요?
예, 예, <laughs> 뭐, 좀 힘들지만 뭐 할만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바쁘신데 시간 내주시고 앞으로도 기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